제가 보면 AN이 나와 있네. AN은
A 3의 n 마이너스 1.
이거지. 그 다음 SN은
2분의
3 빼기 1분의
1 곱하기 3의 n승 빼기 1.
2분의 1에 3의 n승 빼기 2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.
네.
근데 거기다 뭐를 더하래?
P.
더하기 뭐 해서 P를 했는데 이게 뭐가 됐다? 등비수열. 맞지? 등비수열에 뭐 곱하기 공비의 n승꼴 맞나?
네.
꼭 n-1승이 아니어도 돼. 맞지?
네.
이해 갔어?
네.
그래서 아, 얘가 없어져야 되겠구나. 따라서 P는 2분의 1이겠구나. 이해 갔어요?